현재 결혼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는 남자들도 자기의 와이프의 만행에 대해서 고발합니다 해서 커뮤니티에 글 올리고 막 이러잖아요. 설거지론, 마통론, stop lurker론 등 이런 걸 보면서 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특히 제 채널을 보고 남자들이 이걸 진짜 많이 깨달더라고요. 이제 이런 거 안 올릴 거야. 피디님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아, 요즘 남자들 왜 이렇게 똑똑하지?
학력이 좋아지는 건가요?
아니, 학력도 학력이지만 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해요. 판단력이 좋아지는 거죠. 예전에는 제가 상담했을 때 여자 얼굴도 중요하지만 경제력이 진짜 중요하다, 여자도 생활력을 봐라, 이런 얘기를 입이 닳도록 진짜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남자들이요, 이거 제 거 영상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누나가 그랬잖아요. 경제력 있는 <laughs> 여자 보라고 역으로 <laughs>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 매니저님들은 남자들이 좀 이렇게 약아졌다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저를 꼽고 있습니다. 대표님의 영향도 있다. 유튜브에서 너무 많은 걸 알려줬다.
대표님 남편
내 잘못이야. <laughs> 제가 남자들을 여우를 만든 것 같아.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요, 남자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똑똑해지고 되게 이성적으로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깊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호주머니 사정. 가급성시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그게 뭐예요?
곳간에 인심난다. 이 말처럼 먹고 살 만큼 형편이 좀 넉넉해야지 내가 남을 동정하고 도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도움을 바라지도 않아. 그냥 요즘 내 몸 하나 <laughs> 건사하기도 힘들어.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결혼 비용이 너무 하늘을 모르게 치솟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결혼에 대한 진입 장벽이 이제 높아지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남성의 40%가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바로 결혼 자금이래. 돈이 없어서 안 한대. 봐봐요. 내가 진짜 먹고 살기 힘들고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들 때 누굴 먼저 챙겨요?
자기 자신이요.
그치? 남 생각 안 하게 되잖아. 그렇다 보니 여자한테 내가 희생을 해야 돼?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 예전에는 아니야, 내가 희생을 해서라도 내가 먹여 살릴 거야, 이런 시대였다면 지금은 내가 너 따위한테 그래야 돼? 이런 마음이 이제 많아진 거야.
실제로 대표님 영상 댓글도 보면 그런 거 되게 많죠.
많아요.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두 번째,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여성들 때문에 또 이런 것도 있죠. 남자가 아무리 돈이 없고 경제적으로 힘들더라도 여자의 사고방식과 정말 괜찮은 여자를 만나면 진짜 결혼을 잘해서 잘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한, 아직도 내 객관화가 안 된 눈이 높은 여자들, 이런 여자들이 은근히 꽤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성비의 불균형. 남자가 더 많잖아, 압도적으로. 그리고 여자가 경제력이 높아졌어. 여자들도 돈 잘 벌어. 그러니까 남자가 돈 못 벌면 남자로 안 보이는 거야. 나 혼자 살면 돼. 너 나보다 못 벌잖아. 저리 가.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리고 각종 드라마, SNS 보면서 어때? 세상에 멋진 남자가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서 이들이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평범한 남자를 바랍니다. 하지만 작은 육각형의 상위 10%의 남성들을 원하는 거야. 이게 그들에게는 평범한 조건인 거죠. 왜냐? 언니, 제가 재벌집 아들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전문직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가만히 듣고 보면 또 그 말도 맞기는 해. 따질 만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면 맞아요. 근데 이제 뭐 그렇게 따지지 못할 여자가 얘기를 하면 조목조목 또 얘기는 해주지. 넌 나이도 많고 가진 것도 없고 하나하나 따져서. 이렇다 보니까 여자들이 높은 기대치, 그러니까 하늘을 보고 있잖아요, 여자들이. 이렇다 보니까 남자들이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그럴 바에는 나는 차라리 그냥 혼자 있으련다 라고 하거나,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국결, 국제결혼을 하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 근데 해보면 국제결혼도 더 힘들어. 이렇다 보니까 남자들이 더 이성적이야. 감성이 사라졌어. 90년대 그 오빠들의 감성이 있죠. 돈을 팍팍 막 쓰면서 막 여자를 꼬시려고 했던 그 감성은 이제 볼 수가 없어요. 세 번째입니다. 남녀 갈등입니다. 남자 여자 입장 차이가 이렇게 매우 다르다 보니까 이게 막 범죄로도 이루어지고 막 이러잖아. 그렇다 보니까 젠더 싸움이 강화되고, 그래서 인식이 달라. 과거에 어땠어? 학교나 사회에서 여자한테 먼저 양보해라, 여자가 먼저, 매너남, 이런 문화가 우선시 됐다면 현재는 어때요? 예전에 과거 여자를 배려했던 이 행동들이 이제는 성별 갈등을 조장하는 게 돼. 왜 여자한테만 특혜를 주나요? 여자들도 똑같이 군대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한참 서로 사랑하고 아껴줘야 될 시기에 서로 미워하고 헐뜯고 이러잖아. 무서워 죽겠어요, 댓글 보면. 어떤 분이 제 댓글에 그렇게 달아놨더라고. 너무 심하니까 댓글창을 닫아놔라. 하지만 닫아놓으면 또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열어놔야지. 너무 심한 건 좀 닫아줘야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성에 대한 신뢰가 바닥이 나버렸고요. 연애, 결혼 모두 생각도 안 하게 되는 거죠. 결혼 안 하는 것은 나름 이해가 돼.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이게 억압을 하는 거니까. 근데 연애조차 안 하려고 하는 우리 압구정 PD. 심각해 지금 한참 된 나이. 이건 심각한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미디어를 통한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입니다. 최근 온라인에 보면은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이슈와 현재 결혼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는 남자들도 자기의 와이프의 만행에 대해서 고발합니다. 해서 커뮤니티에 글 올리고 막 이러잖아요. 설거지론, 마통론, stop lurker론 등 이런 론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닌 나도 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항상 존재하는 거지. 의심스러운 눈으로 쳐다보는 거야. 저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왜 다가오나. 의심하면서 볼 필요는 있지만 매번 의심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내 상황에 대해서 커뮤니티에 올리거나 또 지인한테 얘기를 해. 옛날에는 어때? 참고 살아라. 애가 있잖니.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즘 친구들은 뭐라 그래? 야, 네가 왜 그렇게 살아? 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모두가 이렇게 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런 커뮤니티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호구였구나. 이런 거를 인지하고 이제 충격에 빠지기 시작하지. 특히 호구가 된 주변의 사례들, 유튜브를 키거나 또 지인 등 이런 걸 보면서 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특히 제 채널을 보고 남자들이 이걸 진짜 많이 깨달더라고요. 이제 이런 거 안 올릴 거야. 남자들이 매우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부유하게 살진 못하더라도 희생하며 호구가 되진 말자. 이렇게 가슴에 새기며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조금이라도 나한테 이런 호구짓거리를 한다라고 하면 바로 잘라내더라고.
진짜.
영리해졌어요. 진짜 영리해졌어요. 다섯 번째입니다. 세대 변화입니다. 과거 우리 부모님 시대만 해도요, 대부분 남자들이 자신의 사랑하는 여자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온갖 열정을 다 쏟았지. 드라마 뭐 이런 거 보면 신데렐라 만들어주고 막 이런 게 진짜 많았잖아. 근데 부모님 세대는 베이비붐 시대였어요. 이렇다 보니까 부모로부터 부모님들은 물려받은 게 별로 없어. 있는 분들도 물론 계셨겠지만 그때는 거의 다 사는 것들이 형편이 비슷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 부모님들은 이제 자기네들이 고생을 한 걸 우리 시대인 자식들한테 너희들은 고생하지 말고 살아라 하면서 많이 퍼주기 시작하지. 이렇다 보니까 지금의 20, 30대들은 부모님한테 예전 부모님들보다 훨씬 받는 게 많아. 우리도 이렇게 회원들 오면은 부모님들이 뭘 그렇게 해주고 싶어 하고 아파트 하나씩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다 보니까 너는 나처럼 살지 마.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 이런 부모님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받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요, 오히려 베풀고 희생에 대한 개념이 없어. 내 것만 챙기려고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혼은 어때? 현실이고 희생해야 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굳이 내가 그걸 왜 해야 돼. 내 삶이 중요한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또 맞는 거라고 한편으로 가끔씩 생각할 때도 있어요. 여섯 번째, 결혼 이꼬르 구속입니다. 결혼은 구속이다. 자, 30대 정도 되면 넉넉하지 않지만 먹고 살 만큼은 되죠. 그리고 1인 가구를 위한 사회 편의성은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혼자서 밥 먹는 게 익숙하죠. 그래서 취미, 소비, 여행 등 1인 가구에 대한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져서 이런 걸로 외로움을 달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있을 거야. 결혼해서 사는 게 이렇게 구속이 되는 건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혼자 사는 게 너무 편한데. 그래서 이렇게 6가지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요새 여자분들이 오면 이런 얘기해요. 야, 연애는 여자가 결정하지만 결혼은 남자가 결정권이 많다라고 얘기하면, 언니 무슨 구시대적인 발상을 하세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야. 그래도 남자한테 결혼 결정권은 저는 있다고 봐요. 남자가 빨리 추진을 해야 결혼이 빨리 되긴 해. 근데 요즘 남자들이 이렇게 똑똑하고 여우가 되고 결혼을 안 하려고 여리 빼고 저리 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 비슷한 결혼 문화가 점점점 사라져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혼식을 한다. 여자들도 돈을 많이 들어서 해야 돼? 아니야. 간소하게 식구들하고 밥만 먹고 끝내자. 이런 식으로 여자들의 인식도 조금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남자들도 똑똑한 만큼 여자들 분들도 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중요한 건 뭐냐? 실속. 결혼해서 잘 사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생각이 좀 궁금하긴 해요. 오늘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같이 한번 재밌게 참고해서 보겠습니다.